수직 수평의 선과 면을 통해 회화의 평면성을 구현한 최명영 작가의 평면 조건 작품이 케이옥션 4월 경매에 출품되었습니다. 1970년대 이후부터 손가락 지문을 활용해 물성의 정신화와 내면 공간의 확장을 선보인 작가는 한국 현대미술의 중요한 흐름인 단색화의 거장 중 한 명으로 손꼽힙니다. 다른 색의 본질을 포용할 수 있는 흑색과 백색은 작가가 추구하는 내면의 공간화와 평면 조건을 표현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색입니다. 이와 같은 1980년대의 중성적인 백색조는 작가 자신의 끊임없는 수행을 뜻하며 이는 작품의 물성적, 시각적 틀을 초월한 듯 느껴집니다. 1987년 제작된 출품작에서 전면을 압도하는 네모꼴 틀의 형식은 규칙적이며 수행적 층위의 형태로 평면 구조화를 이룹니다. 수직, 수평으로 가득 찬 미로의 숲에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점진적으로 축적되는 평면적 텍스처가 더욱 돋보입니다. 이렇게 그의 작품은 관람객으로 하여금 편안한 백색조의 고요함과 작가의 반복적인 수행의 깊이를 느끼게 해줍니다. 시각적 질서와 수행적 지성으로 스스로 성찰하게 하며 다른 차원의 심미적 감각을 자아내는 최명영 작가의 작품을 케이옥션 전시장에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